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 성경 창세기 28장 10절에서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성경 41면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 28장 10절에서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의 인물 중에서 야곱만큼 아주 독특한 성격의 소유자가 없을 겁니다. 야곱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쌍둥이 형 에서하고 다투면서 살았습니다. 또 야곱이 태어날 때도 자기가 먼저 태어나려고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세상에 나왔습니다. 무슨 태아가 벌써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싸울 수 있으며 태아가 무슨 생각이 있고 또 질투심이 있다고 해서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오겠느냐 하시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의학적으로 볼 때 어머니 뱃속에서 태아는 이미 아주 놀라운 능력을 뱃속에서부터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미 임신 한두 달만 되어도 그 촉각이 태어나서 1년이 된 돌이 지난 아이만큼 굉장히 민감하다고 합니다. 뱃속에서 한두 달밖에 되어 있지 않는데도 그 촉각은 굉장히 민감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기들은 태어나기 전에 뱃속에서 이 태아일 때부터 그 아이의 성격이 형성되기 시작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태어날 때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난 것은 물론 그 태아가 어떤 의식이 있어서 그게 어떤 의식적인 어떤 행동은 아니었겠습니다만 그래도 무의식 가운데 나타난 행동은 아니었겠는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야곱과 에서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서로 싸우고 다투는 그런 라이벌이었습니다. 누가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 누가 먼저 세상에 나와서 형이 되고 장남이 되느냐, 이렇게 서로 다투었는데 막상 세상에 나와 보니까 서열이 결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에서가 형이 되어서 장남이 되었고 야곱은 그만 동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여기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도무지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장자권을 야곱이 빼앗았습니다. 그것도 팥죽 한 그릇으로, 팥죽 한 그릇으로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았습니다. 어느 날 에서가 사냥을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얼마나 배가 고프고 힘들었겠습니까? 지금 요즘 사냥이 아닙니다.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아무것도 없는 시절에 그야말로 산이고 들이고 막 뛰어다니면서 정신없이 사냥을 하고 집에 간신히 돌아왔는데 집에 딱 들어오니까 동생 야곱이 팥죽 한 그릇을 맛있게 끓여놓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에서가 그 팥죽 한 그릇을 좀 달라고, 내가 좀 먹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야곱이 형의 장자권을 나에게 팔면 내가 이 팥죽을 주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에서가 성경에 뭐라 되어 있냐면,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당장 배고파 죽게 생겼는데 장자권이 뭐가 중요하다고 그러냐. 그래, 너 장자권 가져라. 내가 그 팥죽을 먹겠다라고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그냥 덜렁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도대체 누가 잘못한 겁니까? 배고픈 형을 팥죽으로 꼬셔서 장자권을 빼앗은 야곱이 잘못한 겁니까? 아니면 아무리 배가 고프기로서니 그 귀한 장자권을 달랑 팥죽 한 그릇에 넘겨버린 에서가 잘못한 겁니까? 아무튼 에서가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자기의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그리고는 야곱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걸 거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번에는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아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에서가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서 야곱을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냥 말로만 죽이는 게 아니라 진짜로 죽이려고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황급히 아들을 잃게 생겼으니까 어머니가 황급히 이 아이를 도망 보내는데 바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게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고향 브엘세바를 떠나서 외삼촌이 살고 있는 하란으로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도에서 보니까요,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 거리가 직선 거리로만 수백 킬로가 됩니다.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그것을 급하게 도망 나오느라 뭐 하나 변변하게 챙겨온 것도 없습니다. 긴 여행을 가야 되는데 뭐 하나 준비를 제대로 해가지고 떠난 여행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이 급하게 살고자 도망을 나왔습니다. 그저 지친 몸을 이끌고 처량하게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는데, 그러고는 어느 날 길을 가는 도중에 그날 날이 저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길에서 노숙을 해야 합니다. 잠을 자려고 길에 누워서 옆에 있는 돌 하나를 가져다가 그 거칠고 딱딱한 그 돌로 베개를 삼아 이렇게 길에 땅바닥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신세가 얼마나 처량합니까? 욕심 때문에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모자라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형이 나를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나를 죽이려고 하니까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도망을 나왔습니다. 그 형의 장자권만 빼앗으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내가 죽게 되었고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처량하게 지금 땅바닥에 딱딱한 돌을, 거친 돌을 베고 누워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몸도 피곤하고요, 배도 고팠을 겁니다. 너무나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야곱이 잠이 들었는데 이때 야곱이 꿈을 꾸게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을 우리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꿈에 본즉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지금 야곱이 누워서 잠을 자고 있는데 꿈에서 하늘 끝까지 닿아 있는 사다리를 보게 됩니다. 사실 여기서 말하는 사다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다리가 아닙니다. 한 사람이 간신히 낑낑거리고 올라오고 낑낑거리고 내려오는 그런 사다리가 아니라 히브리 원어에서 술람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그런 사다리가 아니라 계단을 의미합니다. 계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땅 끝에서부터 저 높은 하늘 끝까지 다 있는 계단을 꿈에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계단을 통해서 하늘에서 천사들이 땅으로 내려오기도 하고 또 반대로 천사들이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기도 하는 겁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보면 정말 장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늘 끝까지 닿아 있는 계단에 천사들이 내려오기도 하고 천사들이 올라가기도 하는 그 놀라운 광경을 야곱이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14절과 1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너는 비록 지금 하란으로 도망을 가는 신세이지만 그러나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수 있게 내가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세상의 모든 족속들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아주 놀라운 비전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십니다. 거짓말쟁이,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여서 간신히 도망 나온 이 보잘것없는 야곱에게 세상의 모든 족속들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비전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야곱이 잠에서 깨었습니다. 잠에서 야곱이 깨어나서 생각해 보니까 지금 내가 잠들어 있던 이곳이 그냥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한 벌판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냥 평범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벌판이 아니라 하늘의 세계로 직접 닿을 수 있는, 천국으로 이를 수 있는 하늘의 문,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 영화 스타게이트 기억나십니까? 보셨습니까? 거기 보면 다른 세계로 연결되는 보이지 않는 문이 있잖아요. 마치 그런 것 같은 것을 야곱이 느낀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여기가 보통 장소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장소구나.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구나 라면서 두려움이 생겨서 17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지금 자기가 잠들었던 이곳이 보통의 장소가 아니라 하늘의 문이요 하나님이 계시는 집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고는 야곱이 자기가 베고 누웠던 그 돌을 가져다가 일으켜 세워서 거기다가 기름을 붓고 이곳을 이름을 짓기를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벳이라고 하는 것은 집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엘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베델, 하나님의 집. 베들레헴, 이건 떡의 집입니다. 벳, 집, 레헴, 떡, 떡의 집. 베들레헴은 떡의 집, 베델은 하나님의 집. 어쨌든 야곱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이곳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장소이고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장소이고 하나님의 세계로 내가 닿을 수 있는 곳이라는 장소인 것을 깨달아 알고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이름을 짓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이 낙담하고 절망하여서 처량하게 돌베개를 베고 잠든 그 자리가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자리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리가 보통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중요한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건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야곱이 여기 베델에서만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물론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그래서 여기가 신비한 장소인 줄 알고 이름을 베델이라고 졌습니다만, 사실 야곱의 평생을, 일생을 바라보면 야곱이 여기서만 하나님을 만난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야곱이 나중에 늙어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에 있는 바로 왕을 만나게 되는데, 거기서 야곱이 바로에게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바로 왕이 야곱에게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라고 이렇게 물으니까 야곱이 하는 말이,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우리 조상들에 비하면 내 나이 얼마 되지 못하나 그래도 내 나이가 130살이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130년 동안 살면서 참으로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야곱이 자기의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면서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그랬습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목숨을 부지하고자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신히 도망을 나와서 삼촌 라반의 집에 갔는데, 이제는 오히려 삼촌한테 내가 속아서, 전에는 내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는 사람이었는데 이번에는 삼촌한테 내가 속아서 무려 20년 동안이나 삼촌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우여곡절 끝에 큰 재산을 이루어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으나 고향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하는 말이 나는 험악한 세월을 보낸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번 다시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이렇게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만, 그러나 그 험악한 세월을 보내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늘 함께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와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삼촌의 집으로 도망가는 도중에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삼촌 집에서 무려 20년 동안이나 속아서 머슴살이를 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큰 가정을 꾸리게 해주시고 그리고 아주 큰 재산을 일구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가족과 재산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형이 야곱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무려 400명이나 되는 군사를 끌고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겁에 질려서 덜덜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셔서 야곱을 위로하여 주시고 야곱에게 복 내려 주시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일평생 그 험악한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만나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야곱이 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야곱의 삶 그 자체가 베델의 삶이었습니다. 야곱은 베델에서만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일평생 즐거우나 힘드나 어려운 일을 만나나 그 삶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베델의 사건을 만난 그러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건 비단 야곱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야곱만큼 험악한 삶을 살지 않은 인물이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저 먼 곳 어딘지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인도할 곳으로 떠나갔던 그 과정에 아브라함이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고 그것을 이겨내고 살아왔습니까? 또 야곱의 아버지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통 볼 때 이삭은 참 평안한 삶을 살았다. 이삭이 평생 동안 한 일이라고는 우물을 7개 판 것밖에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만, 그러나 사실 수천 년 전에 물도 없는 그 지역에서 아무 땅만 판다고 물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물이 없는 지역에서 7개의 우물을 팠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물을 파서 우물을 얻었습니다. 여기는 물이 없는 지역입니다. 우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신히 우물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이 와서 우물을 빼앗아 갑니다. 그러면 또 다른 곳으로 가서 또 우물을 간신히 팝니다. 힘들게 팝니다. 그러면 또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우물을 또 빼앗아 갑니다. 이것이 반복되기를 7번을 반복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아픔이 있었겠습니까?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좌절이 있었겠습니까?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원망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삭은 그것으로 절망하지 않고 또 우물을 빼앗기면 또 다른 곳으로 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를 가지고 또 우물을 팝니다. 그렇게 해서 7번의 우물을 팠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이삭을 축복해 주십니다. 이삭과 함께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후로는 이삭이 우물을 빼앗기는 일이 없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삭이 하나님을 만난 것도 우물을 빼앗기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험악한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된 베델의 사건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요셉은 어떠합니까? 야곱의 아들 요셉은 애굽으로 형한테 팔려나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그리고 또 억울하게 모함을 받아가지고 옥살이를 할 때 그 절망적인 그 순간에 그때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베델 사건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가장 절망스러운 사건이 있을 때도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물론 좋은 일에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만 좋은 일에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험악한 일이 다가올 때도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베델은 어디입니까? 언제 여러분은 어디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베델의 사건을 경험을 하셨습니까? 또 여러분은 지금 현재 여러분의 삶이 어떠한지는 모르나 즐거움 가운데 있던지 슬픔 가운데 있던지 이곳에서 베델의 사건들을 경험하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도 공부할 때 날씨가 굉장히 안 좋으면 공부가 잘 안 됩니다. 경험해 보셨죠? 날씨가 굉장히 궂고 비가 온다든지 하면 굉장히 머리도 좀 무겁고 공부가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또 날씨가 너무 좋으면 또 반대로 또 공부가 너무 또 안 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계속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 날씨가 안 좋으면 날씨가 안 좋아서 공부가 안 되고, 날씨가 좋으면 날씨가 너무 좋아서 공부가 안 됩니다. 일도 마찬가지예요. 일할 때도 날씨가 너무 궂으면 궂어서 일이 잘 안 되고, 날씨가 너무 좋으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이 안 되는데, 이런 분들은 평생 공부가 잘 될 리가 없고 평생 일이 잘 될 리가 없는 겁니다.
이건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나에게 어떠한 일이 다가옵니다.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어려운 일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그 어려운 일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느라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좋은 일에 내 정신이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평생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평생 베델의 사건을 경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는 매 순간순간이 바로 베델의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야곱처럼 처량하게 거칠고 딱딱한 돌베개를 베고 노숙하는 그 처량한 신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되어서 내가 큰 재산을 거느리고 큰 가족을 거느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도 베델의 사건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좋은 일이 있건 나쁜 일이 있건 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순간이 다가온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러한 환경에 좌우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때 하나님이 안 계신 것도 아니고, 나에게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또 안 계신 것도 아닙니다. 내가 좋은 일을 만나던 나쁜 일을 만나던 그 가운데 그 사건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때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 겁니다. 문제는 바로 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그 문제는 바로 나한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바라보고 있느냐, 내가 의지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고 내가 나에게 다가오는 환경에 함몰되어서 나쁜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는 대로, 좋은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는 대로 그 환경에 함몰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느냐. 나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늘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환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잊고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원망하면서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때로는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험한 시절을 보낼 때나 즐거운 일을 보낼 때나 우리가 눈을 들어서 그 역사 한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위로 얻게 하여 주시고 용기 얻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 올려드리는 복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평생이 베델의 사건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